Ready.
거기서 앞으로 완전히 쏠려 내려와. 그리고 그 상태로 회전해. 네, 그렇게 와서 스톱. 예, 쓰고 돌고, 오케이. 백스윙, 백스윙 다시. 오케이. 다운스윙. 그렇죠. 예. 그렇게 하고 그냥 돌면 돼요. 당목으로 돌면 돼요.
Ready.
지금 좋아요. 다시 올려보세요. 백스윙. 높이 들어오세요. 완전히 하늘. 그렇죠. 그리고 거기서 나오세요. 툭 쳐보세요. 이제.
이렇게 넘겨서 여기서
그렇죠. 아웃사이드.
이렇게.
네, 그렇게.
Ready.
들어오세요.